할렐루야. 오늘 드릴 설교의 제목은 혼합주의를 경계하라입니다. 본문은 신명기 이십이 장 일 절로 십이 절입니다. 네 형제의 소나 양이 길 잃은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그것들을 끌어다가 네 형제에게 돌릴 것이요, 네 형제가 내게서 멀거나 또는 내가 그를 알지 못하거든 그 짐승을 내 집으로 끌고 가서 네 형제가 찾기까지 내게 두었다가 그에게 돌려줄지니 나귀라도 그리하고 의복이라도 그리하고 형제가 잃어버린 어떤 것이든지 네가 얻거든 다 그리하고 못 본 채 하지 말 것이며, 네 형제의 나귀나 소가 길에 넘어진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형제를 도와 그것들을 일으킬지니라. 여자는 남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요 남자는 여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라. 이같이 하는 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자이니라. 길을 가다가 나무에나 땅에 있는 새의 보금자리에 새 새끼나 알이 있고 어미새가 그의 새끼나 알을 품은 것을 보거든 그 어미새와 새끼를 아울러 취하지 말고 어미는 반드시 놓아줄 것이요 새끼는 취하여도 되나니 그리하면 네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리라. 네가 내 집을 지을 때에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 사람을 떨어지지 않게 하라. 그 피가 네 집에 돌아갈까 하노라. 네 포도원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고 그리하면 네가 뿌린 씨의 열매와 포도원의 소산을 다 빼앗길까 하노라. 너는 소와 나귀를 결의하여 갈지 말며 양털과 베실로 섞어 짠 것을 입지 말지니라. 너희는 너희가 입는 겉옷에 내귀에 술을 만들지니라. 아멘. 우리가 살다 보면 자기 물건 중에 아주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잃어버린 경험을 누구나 한 번쯤은 하게 됩니다. 비싼 것은 아니지만 그 물건에 남들이 알 수 없는 자신만의 소중한 추억이 담겨 있거나 또는 정말 비싼 가치를 가지고 있는 물건을 잃어버리고 나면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얗게 되면서 무엇부터 해야 할지 당황하며 그 잃어버린 물건을 찾기 위해 안절부절 못하며 찾아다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찾다 찾다 못 찾으면 혹시 누군가가 그것을 발견해서 가져다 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까지 해보기도 합니다. 또는 이와는 정반대의 경우가 있는데, 누군가 잃어버린 물건이나 돈, 요즘은 휴대폰이 그렇게 중요하죠. 그런 것 등을 주었을 때에 그 갈등의 선상에서 마음을 졸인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내가 가질까? 아니면 주인을 찾아줄까? 경찰서에 맡길까? 그런 갈등 말씀이죠. 본문에서는 길 잃은 다른 사람의 소나 양을 발견하면 못 본 척 그냥 지나치지 말고 그것을 끌어다가 주인에게 주든지 아니면 그 짐승을 우선 자기 집으로 끌고 간 뒤에 보살피다가 주인에게 돌려주라고 말합니다. 소나 양을 잃어버린 주인이 안타깝게 당시에는 큰 재산인 소나 양을 찾아다니고 있을 것을 생각하면 어떻게 해서라도 주인에게 찾아주는 것이 맞겠지만 길 잃은 짐승을 발견하게 되었을 때 그 짐승의 주인을 찾아주기 위해서는 자신의 시간의 수고와 또 대가를 치루어야 하고 그것을 찾아주어도 자신에게 큰 유익이 있는 것이 아니기에 주인을 찾아주려 하기보다는 그냥 지나치거나 오히려 자신의 것으로 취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비록 수고는 하게 되고 오히려 자신이 희생하게 되더라도 이웃을 위해 기꺼이 그러한 수고를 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점점 더 각박해지고 있죠. 그러면서 나와 상관없는 일에 대해서는 냉담한 태도를 보이려, 보이려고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내 일이 아닌 것에 개입했다가 오히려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도 우리는 매스컴에서 왕왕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군가가 힘들어하고 슬퍼하고 아파하고 있을 아, 일을 보게 될 때 그 일에 무관심하거나 나와는 상관없는 일이라고 그냥 지나쳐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나의 희생과 나의 섬김이 상대에게 조금의 유익이라도 줄 수 있다면 기꺼이 그 사람에게 빛과 소금이 되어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선한 마음으로 상대를 배려하는 것은 그 대상이 사람이 아니라 동물이라 하더라도 같다라는 것을 성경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육 절과 칠 절에 보면 나무에 둥지를 튼 새가 있는데 그 새가 새끼를 품고 있으면 새끼와 어미를 동시에 취할 것이 아니라 그 어미는 놓아주고 새끼는 취하도록 함으로써 자연과 환경보호 그리고 생태계에 대한 배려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요구하고 있으십니다. 동물이나 식물들에 대해서는 나의 이익을 위해 함부로 대하게 될 때가 있죠. 우리가 지금 이 생태계가 무너지고 이 환경이 어려워지게 된 것도 바로 그러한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내가 원하고 필요할 때는 기꺼이 취하다가 필요 없으면, 필요 없으면 그것을 헌신, 헌신짝처럼 미련 없이 버리기도 합니다. 자연은 그렇게 훼손되었고 환경은 그렇게 무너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날 우리나라에서 얼마나 많은 반려견, 반려묘들이 주인의 성숙하지 못한 마음과 키울 수 없는 환경 때문이거나 또 그것을 단지 실증이 일어난다고 해서 버려지고 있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작은 동물에 대해서도 하찮아 보이는 식물에 대해서까지도 보살피려는 마음, 그것을 배려하는 마음이 필요하다는 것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창조주이신 하나님과 사람과 자연에 대한 서로의 관계성을 잘 이야기하고 있다고 보아야 합니다. 사람과 자연에 대한 관심과 돌봄과 사랑은 바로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에 대한 경외이며, 자연에 대한 돌봄과 관심은 바로 이웃에 대한 사랑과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십 절을 보면 소와 나귀가 함께 멍에를 지지 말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아시겠지만 소는 유순하며 인내심이 강하지만 느린 편입니다. 느린 편입니다. 반면 나귀는 고집스럽고 성질이 급한 동물이죠. 그러므로 이 둘이 멍에를 함께 매면 일하는 균형과 속도가 맞지 않아 일의 효율성이 없어지거나 일 자체가 엉망이 되고 말 것입니다. 이는 짐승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도 팀제나 짝지어 일을 함께 해야 할 때도 적용시킬 수 있는 말씀입니다. 또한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로 십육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적당히 세상과 타협하고 세상과 벗하며 살아가는 것이 현명한 삶이라고 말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참 그럴듯해 보이는 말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결국 소와 나귀는 다르므로 이 둘이 한 멍에를 매면 오히려 문제가 생기는 것처럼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궁극적으로 한 방향을 향해 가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물론 일터에서 일하는 관계로 만나서 함께 일하는 것으로는 큰 차이를 못 느낄 수 있겠지만 삶의 가치관과 방향, 방향까지 맞추어 함께 가야 하는 상황이 되면 많은 문제와 갈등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는 특별히 연인을 사귀려는 젊은 청년들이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문제이기도 합니다. 반면에 이 말씀은 신앙적으로나 윤리적으로 다른 사람들과 함께 가기 어렵다는 의미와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고 궁극적으로 나아가는 최종 목표가 같은 그리스도인들끼리 서로 협력하고 연합하여 힘을 모아 나아가는 모습을 보인다면 그 모습은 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참 아름다운 본이 될 수 있음을 지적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포도원에 두 가지 씨를 뿌리면 두 열매가 모두 풍성한 것이 아니죠. 오히려 두 열매 모두 부실할 수가 있습니다. 소나 나귀를 한 멍에에 매어 밭을 갈 경우 일의 능률이 오르기보다는 저조할 경우가 많습니다. 보폭과 힘이 다르기 때문이며 결과적으로 갈아놓은 밭의 면적은 형편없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성의 남자 옷을 착용하는 것, 남성이 여자 옷을 착용하는 것에 대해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짓 하는 사람을 여호와께서 가증스럽게 여기신다고 하십니다. 이런 짓 하는 사람을 단순히 옷을 바꾸어 입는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어지럽게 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런 짓이란 어떤 의미인지 그 속뜻은 바로 성적인 문제가 내포되어 있다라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이단 종교와 또는 이방 종교와 혼합되지 말라는 뜻으로도 읽힙니다. 즉 기복신앙, 번영신학의 영향을 받은 샤머니, 샤머니즘적인 기독교와 물질주의적인 신앙인 맘몬과 하나님을 함께 섬기지 못한다라는 뜻이기도 하죠. 혼합주의는 신앙생활에서 아주 유용합니다. 속된 표현으로 꿩 먹고 알도 먹는 식이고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다라는 식입니다. 그들은 형식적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면서 속으로는 물질적인 풍요를 약속하는 맘몬을 섬기고 있는 것이죠. 오늘날 한국교회는 이러한 이단적 신앙행위를 전혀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니, 이상한 낌새조차도 없는 것이죠. 그런 이단적인 전략들을 교묘히 목회에 잘 이용하는 목사들조차도 있습니다. 또한 그런 목사를 능력 있는 목사라고 추켜 세우기도 하죠.
그냥 한국교회는 성장 제일주의에 매몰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본문의 말씀은 신앙의 순수성, 즉 순결을 지키라는 것이죠. 한 밭에는 한 씨앗만 뿌려져야 합니다. 멍에는 한 가축에게 씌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앙과 이단, 이방 종교는 혼합되어서는 안 됩니다. 선민 이스라엘이 이방인과 혼합되면 영적인 성결을 유지할 수 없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구별된 공동체 이스라엘은 여호와 신앙의 순수성을 원형대로 유지시켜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모두 그리스도인들에게 여과 없이 전해지는 메시지입니다. 성도들은 어떤 이유에서든지 신앙의 순수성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혼합되고 타협하는 것을 증오하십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의 순결을 원형 그대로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이웃 사랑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이 있으면 행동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웃 사랑의 근본 마음은 배려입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이며 상대방, 상대방이 되어서 행동하는 것입니다. 배려하는 마음은 이웃의 대상 범위를 짐승까지도 확대시킵니다. 배려하는 마음은 부부관계에 있어서 기초를 이룹니다. 이웃을 사랑하자는 뜻으로 큰 이벤트를 벌이는 것도 이웃 사랑이 될 수 있지만 배려하는 마음만 있어도 훌륭한 이웃 사랑이 그 속에서 싹이 트게 마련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취해야 할 많은 행동을 이야기하고 있는 신명기 이십이 장을 요약해보면 인간 사회에서 맺어지는 관계에 대한 내용입니다. 다양한 대상과 맺어지는 관계가 파괴되거나 끊어지지 않도록 주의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 그리고 인간과 인간의 관계, 인간과 창조 자연과의 관계가 올바로 맺어져 있으면 이는 삶을 더욱 풍성하게 해주고 세상을 살아갈 활력소가 되지만 그 관계가 순수하지 못하고 자신의 이익을 따라가다가는 혼합해서 사, 혼합해서 사용하려고 하다가는 돌이킬 수 없는 상처와 아픔, 돌이킬 수 없는 비참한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욕심과 이익만을 추구하기 위해 혈안이 되어 살아가는 많은 사람 사이에서 자신의 유익보다는 다른 사람을 더욱 소중히 여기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깨달아 배려하는 삶을 실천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